다음으로는 참석해주신 내빈 인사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화성시장 정명근입니다. 우리가 상상이 현실이 되는 도시 화성인 거 알죠? 네. 또 구호가 뭐죠? 내 삶을 바꾸는, 바꿔주고 있나요? 네. 그렇죠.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십 대 때, 늦어도 이십 대 때, 아니면 고등학교 때, 아니면 중학교 때 비행기만 한 번 탔어도 내 인생이 바뀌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갖고 우리 젊은 학생들이라든가 하여튼 어, 젊은 공무원들한테 해외 연수기회를 많이 주는 것이 저의 정책 첫 번째 목표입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가 현재보다 미래가 더 기대가 되는 도시가 바로 화성이라고 하고, 하여튼 여러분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우리 화성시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시길 바라고, 다시 한번 오늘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화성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에이에스엠 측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로 화성시 into 테크노폴 수료회에 오게 되었는데요. 저희 좋은 친구들과 재미있는 시간 많이 보낼 수 있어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또 청년으로서 화성시장님과 만나 뵐 수 있는 일이 잘 없는데 오늘 같이 마주보고 대화도 나누고 저희의 정책을 제안드릴 수도 있어서 정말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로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누가 시켰어요? 본인들이 고민했어? 진짜로?
네, 토크 콘서트 진행을 하면서 정책을 이제 제안을 하려고 찾아봤던 것 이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뭘 궁금해하고 있는지, 또 화성시장님께 저희가 궁금했던 것들을 다 물어보고 또 어떤 정책들이 지금 어떻게 마련되고 있는지 다 이제 답변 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였고요. 시장님을 직접 만나 뵈니까 정말 다 듣고 계시고 다 보고 계신다는 게 느껴져서 더 감사한 기회였습니다.
미래 세대의 스마트팜 교육을 통해서 앞서 나아가는 화성시를 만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 일 년 동안 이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굉장히 걱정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아, 누구 다칠까 봐. 어, 그런데 이렇게 무사히 다들 싱가포르 두 번, 어, 유럽 한 번이 어, 프로그램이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잘 돼서 어, 너무 안도가 돼요. 어, 어쨌든 무사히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고 또 고맙고 이렇게 또 정책 제안 해 주셔서 너무 어, 감사합니다. 오늘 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렇게 다양한 사례들까지 찾아본 후
네, 따라서 이제 화성시가 더 많은 녹지 공간을 확보하고.
일 단계는 zero waste, 이 단계는 to the green, 삼 단계는 그린 코어입니다. 이와 같은 사진은 샌프란시스코 헤이스밸리에 위치한 공원거리인데요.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다음은 참고 사례입니다. 저희는 부산의 감천문화마을을 조사하였고 이것을 참고 사례로 이용하였습니다.
저희는 화성시의 삼 대 중점 Balance, Innovation, Opportunity를 바탕으로.
그래서 화성시에도 어떠한 시수대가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보시는 각 중간에 있는 부분을 훈련과 이용자가 어린 나이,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곳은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